다이빙벨을 갖다가 저는 그 처음 탔습니다. 그리고 이종인 알파잠 대표도 어저께 처음 뵌 분이고, 바닥에 망 있는데 서면은 한 이 정도 오거든요. 이 정도에서 머리에서 한 이만큼은 이게 다 공기층이에요. 그러니까는 거기서 그 옆에 사람하고 대화도 할 수 있고, 뭐 책도 볼 수 있고, 목마르면 물도 마실 수 있고, 배고프면 빵도 먹을 수 있고, 그리고 아까 그 저기 저희 나올 때 그 옆에서 뭐 저기 많은 그 민간 그 다이버, 뭐 SSU, 해경 그 저기 작업을 하셨는데, 그분들은 이제 물때 딱 정조가 물살이 조금 거세지니까 다들 올라오셨잖아요. 그리고도 저희는 한참 있었어요. 근데 물속에서 전혀 그런 그 뭐 흔들리는 느낌이라든지, 그러니까 저희가 나와서 그 위에 그 저기 분한테 물어보니까 어떻습니까? 그랬더니 물속에서 이제 그 공기방울이 이제 버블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 공기방울이 밑에서 이제 나오는 게 조류에 떠밀려서 저 바깥에서 퍽퍽하고 뜨는 걸 봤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정도로 조류가 거세지는데 그 괜찮냐. 그래서 아 제가 뭐 저기 다이빙 지금 30년째인데.
30년이요?
예, 예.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그 물에 들어가서 제가 느끼는 그 부분, 그런 부분을 갖다가 뭐 제 느끼는 대로 아이 좋았어요. 그 위에 이게 자체가 이제 그 세 명이 일조로 들어가거든요. 한 명은 이제 그 다이버 두 명을 보조해주는 텐더로서 들어가고, 근데 상당히 뭐 이렇게 불편함, 뭐 좀 공간이 좁아서 장비를 갖다가 많이 착용을 하고 있으니까 처음에는 좀 불편할 것 같았다 느꼈는데 편안하게 물 밑으로 내려가니까는 전혀 뭐 이렇게 불편한 게 없더라고요. 올라올 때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저 다이빙벨을 잘 이용하면 그 잠수 시간을 갖다가 조금 더 오래 그리고 가질 수 있고, 다이버들한테 그 잠수병이 되는 그걸 갖다가 그 물 위에서 바지선에서 통제를 해주기 때문에 감압 절차를 거치면서 그 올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다이버의 그 몸에 무리가 안 가고 상당히 괜찮은 장비라고.